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대선일인 내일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. 전국이 대체로 오전까진 흐리겠지만 낮부턴 개겠고요. 영남 곳곳에 내리는 비는 내일 새벽에 그치겠습니다. 그 밖에 강원 영서는 내일 오후 한때 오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예상됩니다. 내일도 대부분 지역 선선하겠습니다. 모레 수요일까지 서울 낮 기온 이십오 도 안팎을 보이겠고요. 다만 목요일부턴 서울이 이십칠 도로 낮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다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청주와 춘천의 낮 기온 이십육 도 보이겠고 춘천은 낮 한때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동해안지방 속초와 강릉의 낮 기온 이십이 도를 보이면서 선선하겠습니다. 남부지방 경상권과 제주에 새벽까지 비가 오다 그치겠고 낮 기온은 광주 이십오 도, 대구가 이십칠 도 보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전국 대부분 지역에 구름만 지나면서 강원 영서는 수요일까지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주말엔 서울 낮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